안녕하세요. 신림동 원룸박사 민피디입니다. 멀리 이렇게 전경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현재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방이 옥탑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옥상이고요. 이 옥탑방은 한 사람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1호고요. 2호에서 두 사람이 이렇게 공간을 사용하게 됩니다. 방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신발장 이렇게 커다랗게 있고요. 물론 신발장이라고 하지만 여기에 뭐 간단한 사물도 넣어도 될 정도로 신발이 적으신 분한테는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세면장이 꽤 넓어 보이죠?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거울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유리로 샤워장이 따로 구분되어 있죠? 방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원룸이 있는데 층고가 좀 낮아 보이네요. 옥탑방이라서 그런가요? 좀 낮습니다. 층고가요. 요즘에 코로나로 많이 어려우시죠? 타이밍 부동산에서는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줄여드리고자 복비는 전액 무료로 이렇게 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사비 5만원씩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동안 많은 계약도 해주시고 또 관심을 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맙고 또 감사합니다. 여기에는 텔레비전을 이렇게 제공하고 있네요. 하이라이트는 전기레인지라고 하죠. 포터블이고 신축답게 후드, 환풍기도 잘 됩니다. 아주. 수압 한번 체크해 볼까요? 옥상의 수압. 약간 낮은 느낌이 있는데 사용하는 데는 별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.